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말씀이 곧 영이요 생명이요. 아멘. 여러분에게 말씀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축복을 받으려면 축복의 말씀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요, 좋은 아버지. 여러분이 좋은 거 주고 싶어요. 하나님 살아있어요. 여러분이 자기 고집과 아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앞에 복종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좀 기도합시다 우리. 아멘. 좀 제발 교회 와서 기도합시다. 제발 하루 20분 이상 우리 방언 기도합시다. 방언을 시작하는 순간 하늘의 비밀이 열린다. 하나님의 영의 차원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는요, 즉각적인 회개와 방언이 답이에요. 우리 장년들이 복을 받기를 바래요. 정말 우리 장년들의 인생 속에 사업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축복이 좀 열려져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하나님 보시기에 영광스럽고 소중한 사람, 우리 하나님께 정말 소중한 사람으로 하나님 보실 때 금쪽 같은 사람, 자기 성격과 성품을 사는 게 아니라 나는 십자가에 던져버리고 예수의 생명, 내 안에 임한 이 예수의 생명을 살아가는 그 귀한 사람, 하나님의 아들들로 살며 자기 운명을 새롭게 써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